안녕하십니까. 다육이로 마음을 다스리는 꽃길금다육 인사드립니다. 와, 요즘 날씨가 정말 다육이라면서 날씨 이야기 많이 하는데, 다육이랑 뭐 식물이랑 날씨랑 뭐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니까. 그런데 날씨가 정말 변화무쌍합니다. 새벽에 제가 있는 이곳의 온도는 뭐 16도 막 이렇고, 한낮의 온도는 또 오히려 또 폭염주의보고 막 이렇습니다. 자, 요럴 때 다육이 관리 온도나 요런 관리 잘 해주시면 가을 되면 이 아이들이 폭풍 성장을 할 수 있으니 지금 요런 시기에 온도 관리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요런 아이도, 요런 엘코혼, 요렇게 마리아 대형종, 요렇게 마리아, 돌기 마리아, 이렇게 오늘 요런 아이들, 주피터 새금, 오늘 요런 아이들 데리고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판매 영상 올려드립니다. 147번, 자, 경산 마리아 금입니다. 자, 이 아이 한번 보십시오. 지금 속 입장에서 복륜이 너무 너무 완벽하게 지금 잘 들어있고, 이 아이 특징이 좀 밑에는 약간 뭐 무진 듯이 요렇게 있다가 요렇게 끝에 보면 항상 요렇게 나중에 복륜이 완벽하게 나오니 요런 아이들은 꼭 데리고 가셔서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적심하면 이 아이도 자구 잘 달고 하니 꼭 한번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면 좋겠습니다. 147번, 오늘 이 아이 사이즈는요, 제 눈의 사이즈는 거의 10cm인데 지금 요거는 9cm입니다. 거의 9에서 10cm입니다. 경산 마리아금, 이 아이 오늘 판매 가격은 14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충수 한번 보시고, 자, 이렇게 무엇보다도 지금 이 아이 복륜이 정말 잘 들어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얼른 찐해 주시길 바랍니다. 148번 이 아이는 누굴까요? 자, 요렇게 완벽한 엘코혼, 자, 쌩얼입니다. 요렇게 엘코혼 쌩얼, 수영도 지금 너무 반듯하고, 자, 충수도 보시면 지금 아유, 요렇게 예쁘게 잘, 너무 예쁩니다 지금. 자, 148번 엘콘 쌩얼이고요. 이 아이 사이즈는 약 9cm입니다. 9cm이고 오늘 이 아이 판매 가격은 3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콘 한번 보십시오. 자, 이렇게 보시면, 와, 어쩌면 이렇게 엘콘이 예쁜 건 다 알지만 어째 이렇게 예쁜지 정말 너무너무 예쁘게 제 눈에 들어온 아이입니다. 148번 엘콘 쌩얼 35,000원입니다.
149번, 150번 <clears throat> 이 아이들은 마리아, 149번은 마리아 완전 대형입니다. 자, 이 마리아 보면 지금 복륜들이 지금 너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제가 지금 당장 이 아이는 지금 적심하시기를 저는 권장드립니다. 자, 지금 이거 한번 보십시오. 층수가 이렇게 높고 이렇게 큰 마리아 대품인데, 요 아이는 적심을 하시면 자구가 예쁜 자구가 더 많이 달 것 같습니다. 자, 149번 이 아이 사이즈는요, 거의 뭐 20, 19, 20cm 가까운 아이입니다. 오늘 이 아이 판매 가격은 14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아이 마리아 대형종. 자, 요런 아이는 얼른 데리고 가셔서 얼른 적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149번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150번. 아, 요 아이 한번 보십시오. 마리아인데, 야, 복륜이 어쩌면 잎장마다 요렇게 진짜 정말 요렇게 너무 잘 들었을까요? 한 잎장 놓침 없이 복륜이 너무 잘 들어있는 마리아 생얼에서 지금 약간 철화로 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요 한번 보시면, 자, 이 아이 지금 사이즈는 자, 약 13, 4cm. 여기 옆에 이렇게 한번 보시면, 층수 한번 보시면, 이 아이는 또 더 크게 키워도 이 아이는 더 멋있을 것 같고, 조금 가을 좀 지나서 커팅 하셔도 되고 지금 하셔도 되지만, 저는 150번은 좀 크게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151번 돌기 마리아 금입니다. 자, 이 아이는 색깔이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거의 요 정도 짙은 돌기 마리아입니다. 자, 돌기가 지금 속에서 너무 예쁘게 잘 발현되고 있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요, 약 10cm입니다. 10cm고요. 오늘 이 아이 판매 가격은 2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151번이었습니다. 다음은 152번은 몰개인 금무지랑 안동먼디 금무지 이렇게 두 가지를 한 세트로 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 자, 몰개인 금무지 지금 잎장이마다 지금 빈틈 하나 없이 촘촘하게 대칭이 또 너무 완벽하고, 아이고, 금은 뭐 <laughs> 나온다고 말은 못하지만 어쨌든 금 종자이니 한번 뭐 로또 기대하는 마음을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런 아이는 또 금이 안 나와도 가을에 키워서 빨갛게 물들면 예쁜 아이니까, 자, 여기 또 어째 보면 또 금줄이 좀 있는 느낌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152번, 자, 요 안동먼디금 사이즈는 약 11cm이고, 자, 몰개인 금무지 11cm입니다. 다음은 안동먼디금입니다. 자, 요 아이도 지금, 자, 안동원디 금무지입니다. 금무지이고, 지금 요 아이들도 계속 커팅을 하시다 보면 또 행운이 <laughs> 찾아올 수도 있으니 저도 있는 안동원디를 커팅을 지금 다 해놨습니다. 자, 요 아이도 지금 물이 막 빨갛게 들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이 아이 사이즈는 약 11cm이고, 다음은 153번 마리아 철화 3종입니다. 오늘 요 아이는 사이즈가 대체적으로 가로 사이즈가 6cm, 뭐 6, 7cm, 또 6cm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 요 아이는 오늘 3개 한 모둠에 18,000원 되겠습니다. 오늘 참고로 5만원 미만은 택배가 있으니 좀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154번 이 아이는 주피터인데요. 자, 밑으로 보면 지금 빨갛게 뭐 이렇게 물이 <laughs> 들어오는 거 있는데, 또 어떤 분들은 이런 아이들 보고 또 새금이라고도 합니다. 자, 이 아이가 완전 다 지금보다 조금 대형으로 컸을 때는 한 엽으로, 입장이 완전 한 엽으로 될 것 같습니다. 자, 154번 주피터 새금이고, 자, 이 아이 사이즈는요 약 17cm입니다. 17cm이고 오늘 판매 가격은 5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154번이었습니다. 오늘 또 메다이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남은 오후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꽃길금다육이었습니다.